저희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러 온 거라서.
면이랑 밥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
저 다이어트 힘들지 않아요?
마음 같아선 소주를 먹고 싶다. 저희가 이제 곧 점심인데
제가 오늘은 같이 식사할 분들을 좀 급 섭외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점심시간이에요. 혹시 오늘 뭐 먹으러 가세요?
저 채연님이랑 단백질 식단 하러 가려고.
오, 단백질.
네.
같이 가실래요,
오, 너무 좋아요. 막 닭가슴살 이런 거예요?
아, 닭가슴살 같은 거 아니고 다른 거 먹으려고.
다른 거? 네. 너무 궁금한데?
지금 그럼 같이 촬영까지 하는 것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지금 그럼 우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희는 고기로 다이어트 하려고 고기를 먹으러
오, 고기 다이어트?
네. 사장님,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사실은 애슐랭이에요.
애슐랭인데
애슐랭을 좀 새롭게 찍어보려고 원래 찍던 애슐랭의 스핀오프 편? 두 분이 선택하는 뭐 메뉴라든지 음식의 주제가 이번 영상의 핵심 메인 포인트가 되는.
이번 편은 다이어트 편이 되겠네요.
그쵸, 고기 다이어트 편. 근데 진짜 다이어트는 뭐가 됐던 건강하게 하고 맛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하면 그냥 풀만 먹는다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이 맛있게 할 수 있거든요.
아니 또 우리 민서님이 이 식단에 대해서 되게 잘 알잖아요.
제가 뭐 실천은 안 하지만 이론 하나는 참 빠삭하게 알고 있어요.
프로 이론러를 한번 믿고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기 골목만 돌면 나오거든요. 그 골목에서 좀 더 가면 저희가 가는 집이 있습니다.
식당명이 어디다라고 얘기 안 해줬죠?
네.
비밀이에요?
이제 곧 보이실 겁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오늘의 식당은 바로 돈나무입니다.
바로? 바로 메뉴부터 주문하시죠. 지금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 우선 저는 이 샤브 세트라는 게 좀 눈에 들어오는데 알죠? 끝나고 볶음밥에 칼국수까지 먹는 거.
진짜 대박.
맛있긴 한데 저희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러 온 거라서 면이랑 밥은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단호박이네.
<laughs> 먹고 싶었는데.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추천해주세요.
그래서 딱 고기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편백찜이 있거든요.
오.
우삼겹이랑 차돌박이 편백찜이 있는데 이거는 뭐로 할까요?
사장님 한번 여쭤볼까요? 사장님!
근데 혹시 우삼겹과 차돌박이 중에 뭐가 더 맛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고기는 우리가 어차피 다 소의 이제 뱃살 부위예요. 근데 차돌은 이제 양지 쪽이라 그래가지고 기름기가 많은데 그 기름 거북한 게 아니라 되게 구워지면 맛있는 기름. 우삼겹은 약간 기름기가 적고 뻣뻣한 느낌이 있고.
네.
편백찜은 우삼겹으로 먹을까요?
아, 담백하게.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가 차돌박이 철판도 유명하다고 해서 그것도 같이 시켜서 먹을까요?
어?
저희 된찌도 혹시
너무 좋아.
된찌도 괜찮아요.
근데 민서님은 어떻게 이렇게 좀 식단에 대해서 잘 알게 됐어요?
코로나 때 집에만 있으니까 살이 좀 쪘었어요. 그래서 좀 살을 빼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었는데 그때 좀 식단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 지금 몇 킬로 정도 뺐어요?
저 지금 2월부터 했는데 한 4, 5kg 정도 빠졌어요. 일단은 저는 어떻게 식단을 하냐면 탄수화물을 최대한 적게 먹자라는 주의로 식단을 짜거든요.
그러면 탄수화물 진짜 먹고 싶을 때 어떻게 참아낼 수가 있어요?
저는 흰 쌀밥 대신에 곤약밥을 먹거든요. 그냥 곤약이랑 그냥 일반 쌀밥을 섞어서 밥을 지어 먹으면은 칼로리는 절반이에요. 그런 식으로 먹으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되죠.
곤약. 우와! 오!
대박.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채랑 색깔 봐.
이렇게 버섯이랑 야채 많이 주는 데는 없어요.
우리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빨리 먹어봐요.
네, 일단 그냥 먹어볼게요.
아, 고기만.
안 찍고. 진짜 부드러워요.
오, 저는 야채랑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고기도 고기인데 야채가 미쳤다. 아니, 버섯이 향이
전 진해요.
먹어봐요.
저는 목이버섯으로 저는 간장에 한번 찍어볼게요. 목이버섯이 진짜 야들야들해요.
진짜 맛있죠?
고추에다가 이거 좀 매콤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좋다, 좋다. 계속 들어가죠.
잘 어울리네요.
이 고기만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야채들이랑 같이 먹는 게 이 야채랑 이 고기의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잊으면 안 될 게 우리가 철판도 시켰잖아요.
맞아요.
지금 배 어느 정도?
완전 가능.
완전 가능.
완전 가능?
진짜 가능.
그냥 가능.
저는 완전 삽 가능. 오!
와.
편백이랑은 또 되게 다른 비주얼이에요.
팽이버섯이랑 한번. 진짜 그 향이 나요. 구워진 그 바삭하면서 고소한 향이 나요.
저도 이거 먹어볼게요, 고기. 확실히 기름 냄새가 더 많이 나고 고소해요.
저도 야채랑 한번 먹어볼게요. 냄새 먼저. 아, 냄새 일단 합격. 채수랑 이 차돌에서 나오는 기름이랑 버터가 다 튀겨졌어. 너무 맛있는데? 아니, 볶음밥 먹어야 될 것 같아.
안 돼요.
볶음밥 먹으면 안 돼요?
정신 차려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만 먹으면 다이어트 식단이 될 수 있다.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다이어트를 할 수 있지?
저 다이어트 힘들지 않아요, 생각보다.
너무 행복해요. 아, 마음 같아선 소주를 먹고 싶다.
아.
냄새! 어디 된장 쓰시지?
얘가 제가 봤을 때 차돌이 비법인 것 같아요.
지금 대충 봐도 고기 건더기가 엄청 많아요.
이거에 완전 밥 한 그릇 뚝딱인데 한번 먹어볼까요? 전 깔끔하게 국물만 한번 먹어볼게요.
네.
차돌이 진짜 키예요. 차돌이 들어가서 깔끔한데 되게 고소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
버섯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차돌 향이 진짜 나요.
아니, 저 된장찌개 고기 이렇게 크게 들어간 거 처음 봐요. 혼 미친 맛이네요.
<laughs> 그럼 저희가 지금까지 편백찜부터 코스별로 먹었잖아요.
네.
두 분이 드셨을 때 어떠셨어요? 평가를 좀 해주신다면?
저는 일단 이 고기 향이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같은 소고기여도 쪘느냐 구웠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여기에 이제 버터 향이랑 고기 향이 되게 잘 배어 있어서 그게 되게 먹으면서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서 다음에 와서는 밥이랑도 같이 먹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편백찜도 좋고 이 철판 볶음도 다 좋았는데 뭐니 뭐니 해도 된장찌개 마지막.
마지막.
진짜.
요거는 진짜 근데 뭘 먹든 간에 하나는 꼭 시켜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깔끔하고 개운하게 마무리를 싹 해주는 느낌. 진짜 너무 잘 먹었네요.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그럼 사장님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